아, 이천이십일 년 신년이 밝았습니다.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건국경제TV 발전과 성원을 위해서 어, 많이 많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많이 복 많, 복 많이 예, 새해 받으시고 일로 번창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 유튜브로 돈 벌기라는 에, 좋은 책을 한 권 여러분과 함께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한민국 top creator 유튜브 스타가 직접 알려주는 유튜브로 돈 벌기란 어, 제목입니다. 어, 표제의 일 페이지에 보면은 누구나 할 수 있다. 나도 유튜브 스타, 유튜브 운영 백한 가지 예, 큐에이 등이 나와 있습니다. 어, 요거는요, 음, 이 마리아와 아이들 크리에이터 친절한 혜경씨 이혜강, 마리아와 친구들, 마리아와 게임들 크리에이터 국동원 지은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 요 책이 어디서 나왔냐면요. 음, 책이 보자. 출판사가 어디 밝혀져 있나 보겠습니다. 출판사가 출판사가 잘 어디 있나 모르겠네요. 어, 유튜브. 정면 예, 개정판이고요. 아, 길벗에서, 어, 길벗에서 펴냈구만요. 그래서, 어, 우리 예, 유튜브로 돈 벌기, 어, 요런, 음, 이런 음, 책입니다. 아, 그래서 어, 항상 그랬듯이 이 제목, 목차를 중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 어, 구체적인 내용들은 여러분이 각자 자유롭게 에, 구해서 어, 더 어, 심도 깊게 에, 연구해 보기를 바랍니다. 아, 파트 일, 왜 유튜브인가? 일 유튜브 이의 이 유튜브 주, 주제 선정 및 순위. 아, 파트 이, 유튜브 동영상 제작을 위한 준비. 일 동영상 제작 전 준비사항. 이 동영상 제작 시 소스 활용 방법. 아, 삼 제작 완료와 동영상의 관리 방법 등에 대해서 아주 훌륭하게 잘 어, 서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파트 삼으로 유튜브 채널 개설과 브랜딩 및 수익 창출. 네, 수익 창출이 상당히 또한 어, 중요하겠죠. 취미 활동 겸 어, 수익 창출이 된다면 더 바랄 것이 없을 것입니다. 어, 일. 구글 계정 설정 및 유튜브 채널 개설. 어, 유튜브 채널을 먼저 개설하고 봐야 되겠죠. 저도 무척이나 망설이는 가운데 에, 그래도 어, 개설을 해서 지금 어, 소소하게 발전을 하고 있는데 아주 고마움을 느낍니다. 두 번째, 유튜브 채널 브랜딩 방법. 세 번째, 수익 창출을 위한 기본 설정. 그래서 소소한 제목들은 어, 여러분께서 어, 또 어, 책을 구해서 한번 살펴보길 바랍니다. 파트 사, 유튜브 동영상 업로드, 동영상 업로드 방법 및 전략. 이 메타데이터의 이해. 삼 대 메타데이터 설정 및 적용. 어, 그 다음에 사 어, 썸네일, 미리 보기 이미지를 썸네일이라고 하죠. 제작 및 주의사항 등에 대해서 이 썸네일에 대해서도 아주 자세히 유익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어, 파트 오, 어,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어, 채널 일, 채널의 상태를 한 번에 확인하는 대시보드, 어, 이 동영상 편집부터 관리까지 가능한 동영상 관리자, 삼 채널 방문자와 소통하는 커뮤니티 등에 대해서 어, 또한 어, 자세하게 친절하게 예, 안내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사, 어, 채널 내 동영상 상태를 관리하는 채널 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파트 육을 보면 유튜브 분석 및 전략에 대해서 어, 또 아주 유익하게 편, 어, 서술하고 있어요. 일. 더 나은 동영상 제작을 위한 유튜브 분석.
그래서 분석을 또한 철저히 해야 좋은 유튜브가 되겠죠. 두 번째, 모바일에서 분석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앱에 대해서 어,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파트 칠, 어, 구독자를 늘리는 채널 홍보에서 어, 첫째, 비시청자를 충성팬으로 만드는 노하우에 대해서 또 자세히 이, 또 팁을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구글 애드워즈로 광고 집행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어, 이, 이 파트 어, 칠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주 어, 유익한 어, 이, 이 유튜브로 어, 취미생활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는 도움을 주는 어, 책이라고 어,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어, 지금 많은 책 중에 골라서 지금 열심히 간간히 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어, 시간 되는 대로 제가 구입한 어, 유튜브 책, 유튜브 어, 유, 어, 아유, 미안합니다. 어, 유튜브, 어, 유튜브 마케팅에 대해서도 설명할 예정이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어, 또, 어, 교실 속 유튜브 수업, 코로나십구 때문에 유튜브로 어, 수업을 많이 하고 있죠. 각, 어, 이 교육 단체들이요. 어, 그래서 요것도 또한 앞으로 어, 이, 에, 소개해 드리고 여러분과 같이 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저도 초짜인데, 초딩인데, 이, 이 건국경제티비에서 어, 시작한 지가 이제 에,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가장 유익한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겁니다. 그래서 올해는 지금 전문적인 분야로 어, 저는 어, 무역학과를 어, 졸업하고 어, 학위는 경제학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경제학 분야를 갖다가 주로 어, 다뤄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건국경제 인터넷 신문, 건국경제 종이신문, 건국경제 블로그, 건국경제 그 다음에 유튜브 어, 티비 채널 등등 했고, 건국경제 시리즈로 해서 여러분에게 항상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은 큰 어, 힘이 되고 좋은 어, 제작을 하는데 많은 어, 플러스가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